게임 동화의 히트 상품, 게임 동화의 알짜 코너 날로가는 리뷰 이번 편은 무엇이죠, 강민 기자님? 한숨도 쉬어.
<laughs> 한숨이죠. 한숨이라뇨. 너무 깊은.
음.
오늘은 이제 룽투코리아의 신작 피버 바스켓인데요. 스포츠 게임 치고 지금 성적이 저 괜찮아요.
오늘 보니까 한 20 몇 위?
20한 4위 정도 하는 것
매출 순위로. 그죠?
그쵸.
같은데.
지금 스포츠 게임 중에 가장 랭크가 높은 게 피온 3 이제 모바일 버전이거든요.
그쵸, 그쵸.
피온라인 4 모바일인데 그건 사실상 그냥 <laughs> 뭐 축구 게임이랑은 약간 다르고 약간 매니지먼트 그런 개념이고요.
그렇지. 도미 같은 그런 느낌이고.
야구 시즌인데도 지금 야구 게임 못 올라오는 거 보면 지금 현재 스포츠 게임 중에서 이게 제일 잘 올라온 것 같아요.
생각보다, 예, 맞아요. 요즘에 야구 시즌인데 야구 게임이 생각보다 못 올라오더라고요. 농구는 이제 끝나가는 시즌인데
뭐 어쩌다가 뭐 저 컴투스 프로야구 아니면 뭐
뭐
HH 프로 이런 거 올라오는데,
웹수 이런 거 좀 올라오다 마는데.
2, 3월로 한 번씩 올라오고 그런데 농구 게임이 사실 제 고민은 아니고 개발사 쪽에서, 개발사 퍼블리셔 쪽에서 고민이 프리스타일 2랑
예.
네, 그렇죠.
비슷하다 보니까 길거리 농구 컨셉도 비슷하고
비슷한 정도가 아닌 것 같은데.
그다음에
<laughs>
음,
그런 고민이 있었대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개발진이 겹치고 그러다
예.
음.
보니까 네, 개발하셨던 분
아, 그 프리스타일 개발진이 이제 하는 분들이 개발하신 거고.
보고 그다음에 이거 이제 그리신 분이 워낙 유명하신 분이에요. 캐릭터 그리신 분이에요.
어허.
그리신 분은
어.
누구예요? 난,
타키루라고 원래 아티스트 업계 쪽에서 유명하신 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래가지고 이쪽에서 이제 룽투 쪽에서 홍보를 할 때, 아, 이게 원화 공개도 좀 하고, 그러니까 아이즈원 화보나 공개하지.
그때 제가 아이즈원 그냥 아무나 공개하는데 <laughs> 자꾸 원화를 공개해가지고.
아무래도 대중적 인지도는 아무리 유명하신 분이더라도 대중적 인지도는 아이즈원이지. <laughs> 그래도.
원화를 막 10개씩 공개하더라고요.
맞아. 그 다음에 아이즈원 공개했는데,
완전 유명하신 분이 맞긴 해요.
아, 그래요? 아니, 나는 플레이 하면서 전혀 뭐 이렇게 그런 걸 못 느꼈네.
그리고 이거 하시는 분도 알 수도 있는데 처음에 나오는 여자 아이콘에 있는 여자 캐릭터가 그 아이즈원의 그 누구지? 아무튼 1등 하신 분, 그분 캐릭터들 그린 거더라고요.
저 몰라?
나도 몰라.
<laughs> 나도 몰라.
아, 이거 전혀.
<laughs> 연애에 관심 없는 돼지들이네. <laughs>
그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잘 그렸다 그런 느낌.
아,
근데 이분이 좀 아쉬웠던 게 본인은 이쁜 그림, 예쁜 그림, 멋있는 그림, 그다음에 개성 있는 그림 많이 그렸는데 아시아 서비스를 하다 보니까 이쁜 쪽에 좀 치중이 돼서 아쉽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그쵸. 예. 원래 프리스타일 분도 이분이셨나?
아니야.
아니죠, 다른 분이셨죠. 원래 그 약간 프리스타일이나 이런 농구 게임류의 특징이 뭐 이쁘거나 잘생기진 않아도 개성이 넘치는 캐릭터들이 아무래도 스트리트 농구, 길거리 농구를 기본으로 하다 보니까 좀 약간 뭐 분장 이상하게 하든가 아니면 뭐 진짜 뭐 분홍색 이제 뭐 앞으로 파마하고 막 이렇게 나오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요거는 조금 그런 걸 적응하기가 조금 좀 그러기에 너무 진중한 <laughs> 캐릭터들 아닌가, 너무 정석대로 되는 캐릭터들 아닌가.
기본이. 네. 길거리니까. 캐릭터들이 그러니까 좀 일부러 이쁜 애들만 살아남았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하다 고르다 보니까. 그다음에 이게 게임이 기존 게임이랑 좀 다른 게 피버 스킬이라는 게 있어요.
아, 피버 스킬.
피버 스킬.
예.
뭐 일반적인 스킬이랑 좀 다른데 피버 스킬은 이제 게이지를 모아서 어느 정도 모으면 이제 스킬을 누르면 스킬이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얘 스킬이 덩크다. 그럼 거의 100% 꽂혀요. 기술이. 막을 수도 있긴 한데 <laughs> 막을 수 있잖아요.
아, 옛날 신가 축구에서 신가랑 비슷한 거죠. <laughs> 어.
어쨌든 막을 수 있는데 꽂히는 그런 느낌. 그다음에 이제 스킬이 있고 피버 스킬이 있고 스킨이 또 있고 스킨 따라 이제 또 조금씩 바뀌고.
아무래도 이 게임의 주요 콘텐츠는 그거죠. 스킨이죠.
대부분 스포츠 게임이 스킨 팔이잖아요.
그죠, 그죠.
스킨 팔이 게임인데 얘는 그나마 좀 덜한 게 이게 피버 스킬이 있기 때문에 스킨이 있어도 이제 조금 할만하다 그런 느낌.
이게 그러면 캐릭터들의 이 주로 포지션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뭐.
포지션은 이제 다 나와요. 다섯 개 다 나오고 포인트 가드부터 센터까지 다섯 개가 다 나오고 그다음에 뭐 사실 뭐 그냥 뭐 뭐라 그래야 될까?
그렇죠, 뭐.
아무튼 그 길거리 농구 했던 그 느낌이 그대로 다 나요. 그 예전에 농구 게임이 했던 느낌.
예. 저도 좀 플레이를 좀 했는데 플레이를 해봤을 때 느낀 점은 약간 이제 이거 저 처음 봤을 때는 이걸 만약에 정보를 아예 모르고 게임을 했을 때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 같다.
음.
아, 프리스타일 M이 나왔구나.
아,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다. 왜냐면 이제 아무래도 개발진도 어느 정도 같으신 분들이고, 그리고 플레이 방식이나, 근데 솔직히 말해서 스트리트 농구 게임은 이 형식을 그렇게 크게 벗어나기가 좀 어렵긴 해요.
음. 그러니까 힘들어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3인 뭐지 그 위에서 top view식으로 해가지고 위에서 쏘든가 아니면은 옛날에 그 고전 게임들처럼 완전 2D 횡스크롤로 가든가 약간 그렇게밖에 없는데, 그러니까 그런 류로 좀 주다 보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좀 오해를 할 법할 정도로 좀 근데 그러면 잘 만들었다는 얘기죠. 온라인 게임을 그대로 모바일로 옮겼다는 얘기니까.
잘 만들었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또 모바일 게임이 또 우리나라에서 만든 것도 아니었고 그것도 사실 반중국 게임이긴 한데 얘는
그렇죠. 반주국은 뭐야?
반중국 반반.
근데 게임 감각은 많이 프리스타일이랑 많이 다르던데 나는 뭐 어차피 3온3은 모르겠고 뭐 이렇게 어떤 저런 리바운드의 어떤 뭐 방식이나 뭐 이렇게 캐치나 이런 것들이 많이 달랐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예, 저도 이게 모바일로 옮기면서 좀 막 고민을 좀 했다.
플레이하면서.
개발진이 좀 고민을 한 부분이 좀 눈에 보여요.
그게 모바일로 오면서 조작 자체가 좀
예.
좀 아무래도 까다롭죠.
키보드보다는 좀 불편하거든요.
예, 그래서 좀 많이 간소화됐어요. 그러니까 뭐 리바운드 공 칠 때도 원래는 이제 그 온라인 게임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제 찰나나 이제 능력치 조금 차이로 막 많이 갈리고 그랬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것도 많이 과감하게 좀 한다 그래야 되나? 좀 약간 삭제를 좀 해가지고 좀 캐주얼하게 좀 게임 만들려고 좀 노력을 했고, 그래도 화면 내내 이제 그 마크하고 있으면 마크하고 있다, 아니면 이렇게 뚫렸으면 프리다라고 이렇게 바로 표시가 돼가지고 좀 편한 플레이하기 확실히 직관적으로 편하게 좀 된 경우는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아무래도 피버 스킬이 게임 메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근데 피버 스킬도 애들마다 다 달라요.
아, 그쵸, 그쵸.
지금까지는 애들마다 다 다르니까 그 애들 키우는 맛이 있죠.
예.
애들 어떤 캐릭터를 사용하냐에 따라 피버 스킬이 다르니까.
그래도 3점 슛이 있는 애들은 또 유리하고 3점 슛도 잘 안 돌아가더라. 피버 돌아간 게 아니라서.
그죠.
근데 이건 전반적으로 공격이 너무 유리한 게임 아니에요? 원래 농구가 그렇긴 한데 방어를 제대로 이렇게 뭐 고수를 안 만나봐서 그런데
음. 근데 이제 마이클 조던이 명언 남겼잖아요. 수비를 해야 우승할 수 있다고.
공격은 다 똑같이 하니 잘하니.
그러니까 공격이 너무 세던데 뭐 이렇게 스킬들도 그렇고.
아니 근데 후반에 가니까 블락이 잘하시는 분들은 답이 안 나와.
응. 아 그래요?
이게 원래 그 온라인 게임 프리스타일도
응. 아니 뭐 프리스타일은 많이 했는데
예, 그 가드 잘하시는 분들은 아 가드래 그 이제 블락 잘하시는 분들은 답이 없었어요 진짜.
답이 안 나.
그래?
확 뜨면 그냥 확.
이게 뭐 이렇게 싹 가는 스킬에다가 뭐 이렇게 자동 방어를 해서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아니 그래도 이게 너무 스킬이야.
예, 예, 예. 음. 예. 아, 블락 잘하시는 분들은 피버 스킬로 쓰는 슛도 막아요, 블락으로.
아 그렇구나.
진짜 잘 맞더라고.
내가 아직 못해서 그렇구나.
예.
근데 저는 이제 그 이런 저는 NBA 이제 그 모바일 게임도 나왔듯이 솔직히 말해서 그 이런 요즘에 나오는 스포츠 게임들이 뭐 2K, NBA 2K 뭐 모바일 게임도 있었거든요.
음. 음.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진짜 PC랑 하는 거랑 뭐 별반 차이가 없는 거 잘 만들 정도로 했는데 그 게임의 단점들이 무엇이냐?
아, 그건 진짜 잘 만든 저도 봤어요. 게임 잘 만드는데.
자동이 없다.
음.
내가 일일이 다 컨트롤을 해야 된다.
음.
응.
고로 그 말인즉슨 플레이 시간이 짧을 수밖에 없다. 라 그런데 이 게임에서 좀 플레이 타임을 위해서 좀 약간 좀 고려한 게 좀 뭐가 있나요?
이게 일반적으로 실시간 매치 말고 3대3 1대1 이런 매치 말고 자기 혼자 팀 전체 다 하는 모드도 다 지원하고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이런 팀 게임 하다 보면 나 때문에 졌겠지만 너 때문에 진 거 아니잖아요.
세 명을 패스하면 자기가
다 애 때문에 진 거지. 다른 팀원 때문에 진 거지.
그렇지, 그렇지. 정치질 들어가야지.
<laughs>
정치질 들어가야지. 그렇지.
네, 그런 거 이제 혼자도 해도 재밌으라고 혼자 할 수 있는 팀 모드도 있고 원래는 없었대요. 따로 서비스 추가한 모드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다음에 뭐 나중에는 뭐 랭크가 아니라 무슨 있거든요. 아, 제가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모드들이 좀 만들어진 게 많아요.
아니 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 왜냐면은 보통 이런 쓰리 매칭 다른 사람이랑 하면 못하면 개 욕을 먹는 게 문제거든요.
아, 그래서 혼자 해보면 혼자도 재밌어요.
근데 AI하고도 충분히 연습을 좀 해서 할 수 있게 하니까 기분이 좋아.
그다음에 이 싱글 스토리 모드도 있어요. 스토리 모드도 있고 즐길거리는 뭐 부족하다고 보진 않아요. 어차피 뭐 이거 원래 이런 게임은 온라인 대결만 하는 게임인데 싱글 있지 뭐 모드도 있으면 충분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만 저는 이 홍보를 아이즈원이란 거 하는 거를 모르고 그냥 깔아서 했는데 중간에 뜬금없이 뭐 장원영 뭐 이렇게 나오니까 난 그게 <laughs>
아, 그, 예. 아, 걔도 뭐 사는 캐릭터 사는 것 같던데, 예.
어.
딱 나오니까 그게 더 이상하더라고. 나 아, 프리스타일 같은 너무 옛날에 하고 말았구나.
많이 사시나 봐.
많이들 사죠. 맞아. 아무래도 스킨이나 이런 게 좀 메인이다. 솔직히 말해서 이 게임은 실력 외에 내가 잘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스포츠 게임 스킨이랑 이제 아이템이 주요거든요.
스킨이랑 스킨 꾸미가 아이템이죠.
예, 꾸미 아이템이 주요여가지고 그런 저도 연예인 뭐 콜라보나 이런 거 보면 참 잘 초반에 잘 스타트를 좀 잘 끄는 느낌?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만 이게 슛이 확률이잖아요. 결국은 다 확률인데 덩크 해가지고 딱 모션인데 공이 퉁 튀면서
그때도 막혀요. 예, 그때도 막힐 때도 있어요.
맞아요.
아니 그게 그냥 실패하는 거야. <laughs> 초기에. 그러니까 난 굉장히 당황스러웠어.
아, 그리고 이게 뭐지?
통 튕기면서 못해야지.
좀 이게 모바일이라 그런지 모르겠는데 뒤를 보고 슛 쏘는데 들어가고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좀 약간 그 모션이 정면을 꼭 안 봐도 들어가는 느낌이 이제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그런 게 경우가 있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너무 나쁘지 않은 느낌?
근데 저도 처음에는 요새 좀 스포츠 게임을 좀 하다가 이런 거 했을 때 좀 너무 좀 물리적으로 안 맞는 게 아닌가라는 걸 봤어요. 뭐 패스도 막 보면은 가끔 가다가 등 뒤에서 오고 있는데 이렇게 잡아요. 뭐 이런 것도 보이고 막 이러는데 왜 이러지라 그랬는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놓칠 때도 있어요.
하다 보니까 알겠더라고요. 그런 게임 하고 싶으면 PC로 해. <laughs> 약간 그렇게 하고 싶으면 PC로 해. 이거는 캐주얼한 게임인데 굳이 그런 것까지 따라할 필요 있나. 그런 생각을 좀 했었죠. 예.
아니, 내 눈높이가 높지 않은 거지 장기적으로는 PC를 다 대체하겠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조금 더 모션에 좀 신경을 썼으면 어땠을까.
예. 계속 이제 개선이 들어갈 거고. 예. 아무래도 이제 룽투라는 이제 중국 회사에서 만들다 보니까 최적화에 대한 이슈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왜냐면 반반이라며.
개발은 한국 회사랑 반반 반반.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중국 회사가 따로 있어요 또.
중국 회사는 따로 좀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제 그런 쪽에서 입김이 있으니까 좀 최적화에 대해서 좀 많이 신경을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네.
그 최저 사양은 그럼 어느 정도?
상당히 낮은 편이에요. 잘 만들긴 했어요.
요즘에 뭐 타협하지 않는 하이엔드 게임들도 나오는데 <laughs> 그 정도면은 충분하게 이제 그 최적화한 거죠.
이게 타협을 하지 않는 건지 타협을 못한 건지도 모르겠는데.
거기까지. <laughs> 거기까지. 이건 다음 리뷰 때 내가 얘기할게. <laughs>
뭐 그냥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분위기도 좋은 것 같고 접속자도 제법 많은 것 같고.
예. 근데 이제 스포츠 게임이 저는 이제 그 이렇게 정도로 좀 어느 정도만 나와주면 좀 잘 되는데 지금 현재 이제 우리나라 스포츠 게임들이 크게 두 가지밖에 없지 않습니까? 이제 매니지먼트 아니면은 그냥 완전 이제 뭐지 뭐 캐주얼 반 캐주얼 반 리얼 막 이런 게임들도 있는데 앞으로 축구나 야구나 이런 것들도 좀 이런 식으로 좀 나와줬으면 그래서 예,
야구는 뭐 시도가 많았고 축구는 AI 짜기가 굉장히 어렵고 사실 농구는 우리 선례가 있었고
그쵸.
사실 농구가 또 간단하긴
예,
괜찮은 것 같아요.
해요.
아니 그리고 실제로 좀 플레이 해보니까 점점 재밌어지더라고요, 게임이.
빠르게 플레이하기가 정말 좋아요. 예.
아직은 뭐 돈 쓸 그건 못 찾겠는데.
아, 그 이제
저는 그래서 차구차구 모바일이 어서 나왔으면.
그냥 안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차구차구 모바일이 어느 정도 나왔으면 되는데, 그래서
과연 결국은 리바운드 싸움으로 가지 않을까 얘도?
결국에는 수비
결국엔 수비 싸움이에요.
아, 수비 잘하는 사람 아직 못 만나봤는데.
싸움. 이거 나중에 보면 수비 잘하는 사람 보면 이 스킬을 막 쓰잖아요.
응.
스킬 써도 막 맞고 막 다 막 혼자 엄지 막 보내주는 거야.
야, 눈치 싸움인데 쉽지 않은데 정교하게 막 키보드를 해서 겨우 따라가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이제 센터 싸움으로 될 가능성이 있긴 있는데 모르죠. 또 앞으로 패치나 이런 방향 봐야지.
업데이트랑 이런 거 봐야 되죠.
예, 업데이트나 패치를 계속 꾸준하게 할 거기 때문에 그거 이후로도 게임 이제 밸런스를 잡아갈 수도 있는 거고.
다만 이제 이 게임하고 이제 결을 원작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원작은 아니죠.
<laughs> 원작은 아니고 다른 게임.
다른 게임이죠. 회사 다르고 다 다른데.
실수.
<laughs>
그 게임도 있어요. 지금 모바일 게임 시장에 중국에서 만들어왔던 게임이 있는데 그냥 창유에서 이제 서비스 중이죠.
예,
그 게임은.
예. 궁금한 게 이제 그 회사 모 회사의 이제 즐거운 도시 <laughs> 거기서 이제 뭘 안 했는지. <laughs> 그래서
그 부분은 정확히 모르겠네요. 제가 연락 없어서.
포지션별 느낌은 어때요? 저는 두 종류밖에 안 해봐서.
저는 센터만 해가지고 <laughs> 저는 센터만 해.
아, 그쵸. 아, 그러니까 이게 나는 저 파워 포워드밖에 안 해서.
옛날부터 센터만 했어요. 예, 저는 센터만 했어요.
아, 그래도 가드 해봤는데 느낌 나요. 조금씩 느낌 나더라고요.
저도 느낌 나더라고요. 근데
아, 이게 센터가 리바운드 못하면 욕을 겁나 먹는.
아, 그죠.
저는 신경도 안 씁니다.
아, 그래요?
<laughs> 어쩌라고 같이 매칭 그러면 매칭되지 말든가. <laughs> 야, 내가 한 골 먹고, 야, 내가 그쪽이 잘해서 먹힌 거지 못해서 먹힌 거야? 그럼 네가 한 골 더 먹으면 되잖아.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더 넣어야지.
더 넣어야지.
네가 더 넣어야지. 나는 공격형 센터인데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예.
정리를 하면 네, 뭐라 그래야 될까요?
예, 저부터 할게요. 예, 저부터 할 거면 이제 간만에 street basketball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길거리 농구 스타일의 게임이 간만에 좀 나왔는데 굉장히 수준급, 굉장히 이제 뭐 물론 계속 이제 원작이 온라인에 그 비슷한 게임이 있다 보니까 비교를 안 할 수는 없지만 뭐 객관적으로 비교는 어렵죠, 확실히.
길거리 농구.
근데 이제 그에 비해서도 굉장히 캐주얼하게 여러 가지 모드가 나와서 충분히 혼자서도 즐길만 하고 다른 사람들이 즐길 수 있고, 그리고 또 아이즈원이라는 요즘에 대세인 이제 아이돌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유시모로도 했고 굉장히 좋은 스타트를 끊었다. 이제 앞으로 좀 업데이트나 밸런스를 통해서 좀 더 잡아간다면 계속 이제 매출 순위 20위권이나 30위권 계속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는, 그리고 가끔가다 이제 한번 바람 타면은 딱 10위권까지 치고 오는 그런 게임이 될 가능성이 있다 정도로 좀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게 보셨네요.
예.
그래도 딱히 뭐 거들 건 없을 것 같은데 비슷하게 생각하고 있어서.
앞으로 이제 업데이트가 게임을 좀 좌지우지하지 않겠나 싶어요.
그렇죠.
그 정도인 것 같아요.
신규 캐릭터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포지션별 밸런스도 그렇고.
네. 그런 게 이제 좀 주요 잘 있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업데이트가.
사실 이런 농구 게임의 장점은 업데이트가 어떻든 간에 유저가 결국 재미를 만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절로 실력도 점점 늘고 그런데 사실 이런 정밀한 컨트롤을 요구하는 건 사실 지금 패드가 지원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단기적으로는 이게 지금 PC 시장을 대체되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런 패드나 뭐 삼성의 듀스나 이런 거라도 좀 지원을 해서 저는 이게 지금 너무 저번에 크레이지 아케이드도 그렇고 이 터치 패널의 한계를 이런 게임 할 때마다 제가 느껴요.
음. 아, 느끼죠.
네.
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지원을 더 잘 해주셨으면 저는 만족도 있게 더 할 수 있을 것 같다.
음,
더불어 그 컴투스에 골프 게임 있어요.
예.
미소녀. 그럼 굉장히 그 승리 포즈 같은 게 이쁘고 귀엽거든요.
아, 네, 그쵸, 그쵸.
저희 그때 옛날에
옛날에 한번
굉장히 이뻐.
리뷰했었던
했었죠.
예.
<laughs> 맞아.
그런데 승리 포즈가 뭐 좋긴 한데 너무 싸구려로 만든 티가 나요.
아, 좀 더 모션을 추가했으면 좋겠다.
나는 더 쾌감을 느끼기 위해서 더 좀 멋있고 좀 더 그쪽에 좀 향후 업데이트에 공수를 좀 해줬으면 그럼 좀 더 고향감이 생길 것 같다.
좀 도발하고 <laughs> 음,
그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날로가는리뷰 피버바스켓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안녕.